네, 안녕하세요. 웨카입니다. 오늘 함께 나눌 책은 너무나도 유명한 분이시죠. 어, 김진짜 님이십니다. 개인적으로도 유튜브 많이 보는데 특히나 이제 축구 분석 유튜버로 너무나도 유명하고 서울대 출신이자 어, 구십만 유튜버의 김진짜 님의 첫 번째 책입니다. 어, 다름 아닌 진짜의 마인드. 삶의 본질에 집중하는 태도에 관하여, 이런 주제를 가지고 책이 집필됐는데요. 이 책 안에는 이렇게 어, 편지와 함께 김진짜님이 보내주신 어, 편지가 같이 인쇄되어서 왔고요. 어, 실명은 김찬휘, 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 진짜의 마인드는요, 일단은 제가 이거를 전체적으로 읽어보니까 뭐, 뭐 축구에 대한 뭐 이야기는 아니고, 일단 어떻게 이분의 삶을 조금 살아갔는지 볼 수 있는 에세이 형식의 느낌들도 갖추고 있고, 어, 진짜의 마인드라고 하는 어떤 마인드셋을 할 수 있는 자기계발서의 느낌도 좀 가지고 있고, 또 콘텐츠를 직접 운영하시잖아요. 그래서 뭐 마지막 장에는 이 콘텐츠에 대해서 어떻게 찾고 어떻게 지금 만들어가고 있는지, 전체적으로는 이 삶에 대해서 어떻게 이런 직업을 뭐 꿈꾸게 됐고 도전하게 됐고, 그 사람의, 어, 한 사람의 어, 시간적인 흐름에 따라서도 그런 내용들이 조금 담겨져 있더라고요. 그래서 우리의 삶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어떻게 삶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생각하고 어떠한 자세와 태도로 인생을 살아가고 설계하느냐, 이런 내용들이 조금 담겨 있는 또 귀중한 책입니다. 너무나도 감사하게 또, 어, 터닝페이지에서 어, 책을, 어, 또 지원받아서, 어, 직접 정성껏 읽고 서평을 하게 되고요. 어, 함께 나누고자 이렇게 좀 유튜브 촬영도 같이 하고 있습니다. 어, 첫 장에는요, 무엇을 하고 싶은지 찾는 방법이라는 주제로 시작을 합니다. 아무래도 저도 그렇고 비교적 저는 중학교 일 학년 때 꿈을 좀 빨리 찾은 편이긴 해요. 결과론적으로 지금 그 일을 하고 있진 않지만, 어, 삶이 우리의 사-, 계획대로 이루어지진 않잖아요. 역시 김진짜님도 그랬습니다. 그래서 일 장에 무엇을 하고 싶은지 찾는 방법에는 또 여러 가지 조언들이 나와져 있는데, 좋은 판단력을 하는 방법, 어, 여러 대화를 통해 나를 알아가는 방법, 기타 등등 어떻게 찾는지 나름대로 조금, 어, 본인의 팁들이 담겨져 있습니다. 이 장에는 실전, 고민보다 실패가 낫다. 일단 도전하라. 생각만 하는 것이 아니라 실전에 옮기고 목표가 성취를 결정한다. 그리고 최대한 빨리 나의 꿈을 찾아가고 성공하는 방법, 생각의 힘, 어, 기타 등등 또 여러 가지 또 어, 요소들이 담긴 챕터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부록으로는 나의 영국 축구 도전기, 이렇게, 어, 이런 것들 때문에 인생에 대해서 좀 알 수 있는 에세이 형태의 느낌이 나오지 않나 싶어요. 삼 장에는 극복, 걱정을 다루는 방법. 어, 이 김진짜님이 요 자리에 오르기까지 어떠한 걱정을 했고 어떠한, 어, 사건과 사고를 좀 겪었고, 어, 후회를 좀 뭐, 나 멈추는 나름대로의 이제 뭐 방법, 비법이고 자존감을 높이는 이유, 어, 여러 가지 또 본인들의 단점을 극복했던 사례들과 방법들을 좀 소개하고 있습니다. 어, 이 파트의 부록에는 꿈의 끝, 꿈의 시작이라는 또 제목으로 본인의 이야기를 또 나눠보고 있습니다. 어, 사 장은 깨달음, 더 나은 삶을 살아가는 법, 어, 그런 법들을, 어, 공유하고자 하는데 아마 이 부분에 대해서 많은 여러분들의 관심이 있을 것 같아요. 저 역시도 그렇고 우리가 뭐 책을 읽고 다양한 것들을 하는 이유가 좀 더, 어, 나은 본질적인 삶을 좀 추구하고 있기 때문이 아닐까요? 경제적 자유를 쫓지 않는 이유, 사실 되게 부러운 부분이에요. 이만큼 구십만 유튜버까지 올라가신 분이 처음에는 경제적인 자유가 물론 있지 않았잖아요. 그러면서 점차적으로 늘려가고 자신의 가치를 인정받고 본인의 스토리를 만들어가면서, 어, 지금의 위치까지 올라왔던 그런 성과를 나타냈고 그런 삶을 사는 방법들을 조금 나열한 것 같아요. 그가 보는 관점이 중요한 이유, 해보지 않은 일을 일단 쉬워 보인다는 착각, 그리고 욕망, 행복, 뭐 행복한 불편, 기타 등등 또 이런 것들이 조금 나눠져 있고, 그리고 뭉쳐야 찬다, 촬영 가는 날이 또 부록으로 실려 있습니다. 오 장에는 또 인간관계, 말보다는 행동, 어떤 사람을 만나고 어떤 사람을 기피하고 본인은, 어, 어떻게 삶을 살아왔고 어떻게 인간관계를 맺었는지, 어, 이런 것들이 조금 담겨져 있고요. 부록으로는 사람은 따뜻한 말을 남기고 싶다, 남기고 간다, 이렇게 나와 있고요. 마지막 여섯 장은, 어, 사랑, 그리고 일곱 장은 창작, 이렇게 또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여러 가지 재미난 편들이 조금 많이 있는데요. 여러분들이 이걸 참고해서 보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어, 페이지 십오 페이지예요. 어, 앞으로 좋은 판단을 할 확률이 더 높아진다. 선순환이다. 스스로 판단하고 경험을 많이 하는 것. 어, 그것이 판단력을 높이는 유일한 방법이다 라고 하면서 책이 시작이 됩니다. 어, 여러 가지 파트들이 나와 있는데요. 어, 되게 긴 부분도 있지만, 어, 굵직굵직하게 좀 짧은 부분들이 많아가지고 되게 가시성이 좋고 집중력이 잘, 어, 되는 책이었습니다. 그리고 이분이 이십 대에 다 해봐야 하는 나름대로의 이유를 이 책에서, 어, 써져 있는데, 사실상은, 어, 축구 유튜버는 우연히 된 거라는 거. 그래서 저 역시도 그렇지만, 어, 어떠한 지금 하고 있는 일이 사실상 계획돼서 한 건 아니었고, 어, 우연과 느낌에 의해서 또 이렇게 그 일을 하게 되는 경우가 있었죠.
어, 요거 저 되게 와닿았어요. 어, 출발 전에 질, 질문하기. 우리가 어떠한 사람을 만날 때 때로는 내 전공과 내 직업과 관련된 어느 정도 지위에 있는 사람을 만날 때 그냥 무턱대고 만나는 것이 아니라 어, 질문할 때는 사전에 두 가지 주의사항이 있다라고 당부합니다. 첫 번째, 수준 높은 질문을 해야 한다. 너무 좋은 분들을 만났는데, 좋은 분을 만났는데 누구나 할 수 있는 질문을 하면은 얼마나 음, 안타깝겠어요. 그래서 이 김진짜님은요, 사전에, 어, 선배를 만나거나 어, 본인이 갖고 있는 엄청난 관심 속에서 좀 더 깊이 있는, 어, 수준 높은 질문을 준비해 갔다고 합니다. 그리고 질문할 때 기억해야 할 두 번째 주의사항은 그가 보인 성의에 최소한의 보답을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저도 역시 이거 정말 전적으로 동의해요. 저를 위해서 누군가 시간을, 귀한 시간을 내주셨잖아요. 바쁜 와중에 그런 시간과 경험에 대한 이야기를, 어, 해준다라는 건 정말 고마운 일이죠. 그래서 커피 한 잔이라도 꼭 대접해야 한다. 요게 사회인의 기본 도리다. 어, 이런 도리가 사실 요즘은 많이 좀, 어, 어려운 것 같아요. 그리고 이분은 어떻게 보다 왜 라는 거, 중요한 건 왜다. 어떻게 하는 것보다 왜 해야 되는지 스스로에게 물어본다고 해요. 그리고 무엇을 하고 싶은지 찾는 방법에는요, 어, 일단은 핵심 메시지는 이건 것 같아요. 무엇을 그동안 오랫동안 오래 반복해왔나 한번 떠올려 보는 거예요. 아, 내가 관심 있는 분야가, 내가 가장 오래 머문 또는 제일 관심 있는 분야는 뭐지? 어, 그랬더니 이분은, 어, 축구와 글쓰기를 좋아한다라고, 어, 쓰여져 있었어요. 음. 어, 저도 그렇게 하면 뭐 커피와 뭐 책 읽기, 글쓰기 이런 게 있겠지요. 어, 그리고 명언이 하나 있네요. 하기 싫으면 핑계를 찾고 하고 싶으면 방법을 찾는다라는, 어, 말도 기억에 남습니다. 어, 제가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중간중간 밑줄을 그어요. 서평도서엔요. 물론 제가 책을 빌린 책들은 이렇게 체크는 하진 못하지만 제가 직접 구매하거나 빌, 어, 구매하거나 서평으로 얻은 책들은 이렇게 제가 좀 더럽게 책을 읽고 쓰는 편입니다. 아. 어, 그리고 이분은 재미를 쫓으면, 재미를 쫓으면 돈을 많이 벌 수 있다라고 해요. 아마 축구 유튜버 자체도 축구를 즐기고 본인이 사랑하고 재밌으니까 오랫동안 컨텐츠를 계속, 어, 찾아낼 수 있었던 게 아닐까요? 즉 재미를 쫓으면, 어, 자연스럽게 이 과정들이 스토리로 연결을 되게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김진짜라는 캐릭터의 정체성을 형성하는데도 정말 큰 영향을 미쳤어요. 그래서 여러분 재밌는 일을 좀 쫓으면은, 어, 그게 요즘 시대에는 좀 스토리로 이어지지 않을까. 어, 스토리는 곧 자산이고 영향력이 되고 돈이 된다고 합니다. 제가 이 부분에 정말 많은 공감을 했어요. 어, 제가 사실상의 뭐 나름대로 또 여러 가지 일들을 병행하면서 이 유튜브라는 것도 또는 뭐 책을 쓴다라는 것, 또 곡을 만든다라는 거 정말 어, 쉽지 않은 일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하나의 연결고리, 연결선상에서 어, 이것들을 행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내 자신이 갖고 있는 정체성, 그것을 스토리화 시키고 싶어서였어요. 모든 것에 주제가 다 있고요. 그 안에 저만의 어, 스토리를 다 담아 있습니다. 결론은 이 스토리가 재미를 쫓고 스토리가 생기면요, 저의 자산이 될 거라고 저는 확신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언젠가는 이것들이 어, 돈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처음부터 제가 돈을 쫓지는 않았고요. 요런 스토리를 갖게 되는데 좀 더 의미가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분 역시 재미를 어, 쫓을 때마다 어, 좋아했었고 떨렸고, 그러지 아니할 때마다는 좀 후회한다라고 했습니다. 나만의 직업, 좋아하는 일이 무엇이든 그걸로 먹고 살 수 있는 세상이라고 해요. 바로 크리에이터라는 직업 덕분입니다. 각자 자신 있는 분야에 꼭 전문가가 아니더라도 조금 더 일반적인 사람들보다 관심이 있고 그 주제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을 정도가 된다고 하면은 그 또한 많은 사람들에게 어, 소중한 정보가 될 수 있습니다. 어, 저는 그래서 여러분들도 유튜브나 이런 것들을 좀 시작했으면 좋을 것 같아요. 특히나 저는 이렇게 김진짜님도 첫 번째 책을 냈잖아요. 저도 두 권의 책을 느낌, 어, 내면서 어, 너무 좋았어요. 어, 너무 뭐 힘든 부분도 있었지만 어, 그걸로 인해서 다양한 사람들을 접하게 됐고 다양한 생각들을 하게 됐고 저만의 조금 정체성과 스토리가 생겼다거나 해야 될까요? 곧 이것들이 모두 저의 자산이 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어, 여기서는 요렇게 해가지고 일 장이 끝이 납니다. 어, 또 이어서 이 장, 삼 장, 사 장은 또 연달아서 또 촬영한 다음에 같이 한번 나눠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